아, 또 너스냐. 징글징글하다 그냥. 야, 너스 좀 그만 좀 해라 이것들아. 뭐 세 개만 뭐 발견이냐. 무슨 너스면 투승이냐 어떻게 된 게. 와, 징글징글하다 진짜. 또 너스야? 그러니까 아, 이거 호프너스다 이거. 호프너스, 호프너스. 루인이 없거든요 지금. 타나토포비아에다가 전율에다가 호프에다가 하나는 아마 바실 같은데. 아마 맞을 거야 아마. 저 한번 토템 건드려봐야겠는데 저것도. 가지고. 아, 더럽네 그냥. 이걸 내가 구해야 되나 가갖고. 야, 잠식되는데 이거. 야, 아유, 아무도 안 구한다 이거를. 이걸 아무도 안 구하고 앉았네. 잠식되는데 이거. 이 밥팅이더라. 아, 답도 없다 그냥. 헛질하고 있네 또. 아이고 진짜. 나무 뒤쪽에 숨어. 나무 뒤쪽으로. 야, 잠식될 때까지 뭐했냐 진짜 다들. 저거 이제 잡히면 깨지는 거야 방 터지는 거야 이피 잡히면은. 사피에 잡혔네 뭐. 아, 난리 났다 이거. 터졌다 이거는 어떻게 봐도. 터졌어, 터졌어. 하, 느낌이 이제.
아, 맞다. 한번 건드려보자. 이걸 또 호프인지. 아, 호프는 아니네요. 다행히. 저게 만약에 건드렸는데 빨간색이면은 전율에다가 호프라는 거거든? 어떻게 봐도. 보자, 뭐 어딨냐, 얘. 여기 있네. Tunneling 하려고 가나보다, 또. 이 위치 다 들킨 것 같은데? 어떻게 봐도. 못 구할 듯, 이것도. 그냥 구해, 그냥. 몰라. 잠식 되기 전에. 300 쫓기겠네, 지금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간다. 바로 도망가라, 지금. 뛰어, 뛰어, 임마! 아, 진짜 뭐하냐, 임마. 좀 뛰라고. 밥팅아. 아, 참 답답하네, 진짜, 그거. 아. 안 뛰어. 아, 진짜 답답해 죽겠다. 아니, 이거를 더 빨리 뛰어갖고 블링크 좀 못하게 좀 빨리 도망가지. 이걸, 씨. 기어댕기네, 그냥. 아, 답답한 거, 진짜. 다시 온다고 또 이제. 아, 일로 오네. 뭐야? 아, 이거 맞겠다, 이거는. 어떻게 봐도. 아, 안 속는다, 이건. 이거 딱 거리가 돼가지고, 어떻게 봐도 안 속지, 이거. 에라이. 블링크 거리가 딱이어갖고 안 속아, 이거. 아. 로리한테 가는데, 그너? 로리한테 바로? 야, 로리아 이 멍청아, 그러고 있지 마. 진짜 걸렸어, 너.
쟤 한 명 좀 뭐하지 지금? 돌리나? 또 왔다 이거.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. 아따 진짜 힘들다 힘들어. 진짜 도망치는 것도. 발전 켰다. 여기 있네. 나 그냥 포기했네. 그냥 포기했어 나. 한 방이네. 포기한 이유가 있었구나 나. 흐흐 참 이걸 어쩔고 이거를. 이거 다 지렁이 되겠는데 이거. 잠깐만. 오케이 한 방 찾고. 한방 로스는 좀 오바야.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한 거 아니야? 너무하잖아 한방 로스는. 빨리 문 따라 빨리 아무나. 아 자일하다 죽겠다 이거 어떡해. 근데 저기 3픽 스트라이크 없나? 왜 스트라이크 안 쓰고 걸렸지? 아 이거 살리기 힘들 것 같다. 캠핑하네 그냥 대놓고. 시계라도 있으면은 그냥 와서 살리겠는데 시계가 아니었구만. 잠시 때린 거 봐. 이거 문 안 열었어 이것도? 뭐였대야? <laughs> 야씨 문도 안 열었어 여기. 헐 이런 어처구니 없는. 열긴 커녕 열질 않았네 이것도. 한쪽만 열었나 설마? 한방 때문에? 헤헤 참 답도 없네 그냥.
반전이라고? 우와! 일로 가라, 일로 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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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 가라, 가라, 가라. 아하! 아! 아! <laughs> 나이스! <laughs> 손가락질하는 거 맞아요.